안녕하세요. 우정의 날 금요일 아침입니다. 봄인가 싶더니 벌써 여름이란 단어가 어울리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계절 따라 정해진 길을 가는가 봅니다. 오늘도 반복되는 길을 걷지만 어제와 똑같은 길이 아니기에 꽃들도 풀들도 시원한 바람 한 점도 자신의 동반자이자 친구인 것입니다. 이들은 항상 자신의 곁에서 함께 손잡고 걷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걸어야 할 길에 좋은 친구들과 즐겁고 행복한 동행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길에 관한 명상입니다. 길을 떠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돌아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길을 만들기 이전에는 모든 공간이 길이었습니다. 인간은 길을 만들고 자신들이 만든 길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신들이 만든 길이 아니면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인간은 하나의 길입니다. 하나의 사물도 하나의 길입니다. 선사들은 묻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어디서 오십니까? 그러나 대답할 수 있는 자들은 흔치 않습니다. 때로 인간은 자신이 실종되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길을 갑니다.
인간은 대개 길을 가면서 동반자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인간은 동반자의 짐을 자신이 짊어져야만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어떤 인간은 자신의 짐을 동반자가 짊어져야만 발걸음이 가벼워집니다. 길을 가는데 가장 불편한 장애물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장애물입니다. 험난한 길을 선택한 인간은 길을 가면서 자신의 욕망을 버리는 일에 즐거움을 느끼고, 평탄한 일을 선택한 인간은 길을 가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일에 즐거움을 느낍니다. 전자는 갈수록 마음이 너그러워지고 후자는 갈수록 마음이 옹졸해집니다. 지혜로운 자의 길은 마음 안에 있고 어리석은 자의 길은 마음 밖에 있습니다. 아무리 길이 많아도 종착지는 하나입니다. 이 글은요, 유예수 작가의 그대에게 던지는 사랑의 그물 저서 중에서 발췌해봤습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엄정화가 부릅니다. 페스티벌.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항상 똑같은 생활 속에 지쳐가지만 나도 힘든 일에 쓰러지지만 고개를 숙일 건 없어. 그 속에 행복이 걸 찾으면 돼. 나의 주위를 둘러봐. 힘겹다 느낄 때 맑은 어린아이의 모습에 미소 닮아봐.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아주 가끔은 살아있어 즐겁게 웃고 또 어떤 날은 사랑으로 울기도 하고 쉬운 건 하나도 없어. 그 속에 기쁨 느끼면 그걸로 돼. 조금 낮추어 돌아봐. 삶이 무거울 때 아무 말 없이 뛰고만 있는 많은 사람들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 움츠린 어깨를 펴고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 슬픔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라라라라라라 스마일 어게인. 라라라라라라 해피 데이즈. 커다란 하늘처럼만 더 크게 웃고 더 크게 생각하는 거야. 눈물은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푸르른 햇살처럼 선샤인 데이즈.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도할게.